자, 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누가 있어요? 带. 여러분, 이 带는 휴대하다란 말이죠. 쓸모 구조니까 여기에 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까? 명사. 그러면 명사 누구밖에 없어요? 열쇠밖에 없어요. 전체 해석해야 안 해요? 저는 자주 안 해요. 근데 여러분들 불안한 거 알아요. 그러면 일 순위로 어떤 품사가 들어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열쇠를 휴대하는 것을 잊었다. 忘带钥匙了. 그래서 站在这儿干什么? 거기 서서 干. 여러분, 이 干은요. 회화상에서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做什么? 무엇을 하다. 거기 서서 뭐해요? 怎么不进去? 왜 안 들어가요? 어째서 안 들어가요? 그러면서 열쇠 들고 오는 걸 잊었습니까? 忘带钥匙了. 그쵸? 그러니까 아니요, 没有.我在等我儿子. 실제 시험에서는 보지 않아도 되지만 제가 제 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我要带他, 나는 그를 데리고 去公园玩. 여러분 아까 누구랑 똑같은 형태예요. 我得送他去医院. 다전하고 구조 똑같아요. 그냥 이런한 순서대로만 나열해 보셔라. 이런 부분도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시간들을 어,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불필요한 것들은 딱 배제해버리고 빈칸 위주로 먼저 살펴봐야 되겠음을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십오 번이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한 번 정답이 된 것은요. 중독, 중복 정답이 되지 않고요. 십육 번은 B번, 그렇다고 A번 안 해도 되죠. B번에 있는데 단서가 있어요. 이건 정말 일 초 컷이에요. 앞에 누가 있어요? 수사 있죠. 그럼 아까 수사랑 쓸 수 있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누구밖에 없어요? 이비엔밖에 없어요. 대박이죠. 독해 제일 부분 요렇게 문제를 풀어보면 된다. 자, 여러분 안내 방송이 나올 수 있잖아요. 어디를 갔는데 刚才的广播你听了吗? 조금 전에 안내 방송, 광고, 방송 你听了吗? 너 들었니? 说的是不是我的航班? 말하는 게 우리의 항공편이야? 그럼 여러분 이거 딱 나오는 순간 항공편이야 라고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 지금 어디에 있어요? 공항에 있다, 지창, 장소를 묻는 문제들도 어디에 나올 수 있다? 듣기에 나올 수 있어요. 되겠죠? 이렇게 독해지만 듣기와 연관이, 연관을 시켜서 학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B번이 뭐라고 해요? 我也没注意听, 내가 주의 깊게 듣지 않았어. 没关系, 괜찮아. 不会, 그럴 리 없어. 只放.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放 뭐예요, 여러분? 놓다, 두다. 근데 여기서 放 웬 말이에요? 놓다, 두다가 아니죠, 여러분. 방송을 들려주다. 그래서 不会, 단지 한 번만 들려줄 니 없어. 또다시 들려줄 거야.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放이 물건을 두다, 놓다가 아니라는 단서는 앞에 广播가 나왔기 때문에 아, 방송을 틀어주다, 방송을 들려주다라고 의미로 파악해본다. 앞뒤 문맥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는 다시 한번 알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빈칸, 독해 제일 부분 빈칸 채워놓는 문제는 이렇게 주변을 살펴보시면서 불필요한 부분들은 과감하게 버릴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육 번이었어요. 자, 십칠 번부터는요. 독해 제이 부분 에이비씨 어순배열인데요. 굉장히 많이 틀리세요. 자, 지금도 십칠 번 문제를 되게 많이 틀리셨는데 어느 부분이 많이 틀리냐면요. 자, 첫 번째 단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但 앞뒤의 상반관계를 나타내죠. 그래서 문제 앞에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문장 제일 앞에 못 나와요. 자, 여러분 이거 뭐예요? 임대료예요. 임대료가 그, 어, 강조예요. 그야말로 쓸어 나왔습니다. 싸지 않습니다. 임대료가 집값이 정말로 싸지 않아요. 이렇게요. 자, 여러분 离 나오면요. 항상 A는 B에서 가깝고 멀다. 너무 중요해요. 어쩌면 중국어의 이러한 내용들을 수학 공식 외우는 것처럼 외우시면 좀 더 쉽게 원리를 이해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끊어읽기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는요. 지하철역에서 가깝기도 하고요. 가까우니까 어때요? 교통이 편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요 예문은 듣기에 정말 단골이거든요. 꼭 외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결과 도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십칠 번을 많은, 많은, 많은 학우님께서 틀리셨는데요. 요것 때문에 틀렸어요. 직역은요. 别看 그렇게 보지 말아요. 그런데 이 别看은요. 但과 연결이 돼서 뭐뭐지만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해석이 안 돼요. 뭐뭐지만 집이 오래됐지만 오래되다 旧. 그래서 누구랑 연결이 된다? 집은 오래됐지만 임대료가 정말 싸지 않아 비싸. 왜요? 여기가 지하철역에서 가깝고 교통이 편리한데 그래서 집이 오래되었지만 임대료는 뭐하지 않다? 싸지 않아. 그래서 결과를 도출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예요? B. 그래서 B의 칸에 직접적으로 뭐뭐라 보지 마라 라고 해석은 하면 안 돼요. 방이 오래됐지만 거의 해석이 안 되는 존재예요. 임대료가 그야말로 싸지 않다. 그래서 B 나왔고요. 그 다음에 결, 원인 결과. 그래서 오래됐다고 보지 말고 임대료가 너무 비싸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십칠 번 은근히 되게 많이 틀리셨어요. 자, 독해제 이 부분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요. 만약에 정답이 B, C, A라면 정답을 많이 읽는 연습을 하세요. 평소에. 그래서 좋은 어감을 기를 수 있도록 연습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가볼게요. 这儿离地铁站很近，交通很方便，所以别看房子有点旧，但房租可不便宜。 이런 식으로 읽다 보면 좋은 어감이 저절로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독해제 이 부분에서는 십칠 번이 제일 어려웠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졸업을 최근에 오 급 시험에 졸업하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축하하는 그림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 응용해 보시면 좋겠죠. 졸업한 이후에 자연스럽게 졸업하고 나니까 我们就很少见面, 우리가 아주 적게 만났다. 이런 거 팩트 체크하셔야 되겠죠. 只有 단지 在过春节的时候, 여러분 일월 달에 우리가 설이 있어요. 그래서 명절을 세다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过春节예요. 단지 명절을 셀 때, 여러분 뭐뭐的时候 나오면 그 뒤에는 뭐가 나온다? 내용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실제 시험에는요. 뭐뭐的时候도 나오지만 요거의 축약형 단독으로 쓰일 수 있는 거 뭐뭐 시도 단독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명절을 셀 때, 그럼 그 뒤에 나용, 나, 나, 내용 나와야 되겠죠? 그럼 십팔 번은 요거 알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只有, 어, 그 다음에 반드시 A 할 때만 비로소, 요런 접속사를 알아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반드시 명절을 셀 때 비로소 在一起 함께하면서 吃顿饭 밥을 한 끼 먹으면서 聊聊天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목요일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중국 사람들이 문장을 만드는 구조, 제일 먼저 추상적인 내용이 나온다 그랬어요. 적게 만나요. 그 적게 만나는 횟수가 뭐예요? 단지 구정 명절을 셀 때 비로소 겨우 함께 해서 밥이나 먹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 뭐예요, 여러분? A번, 그 다음에 연결, 只有 A 才 B 이렇게 접속사의 호응 구조. 그럼 A번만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毕业以后，我们就很少见面了，只有在过春节的时候才会在一起吃顿饭、聊聊天까지 이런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느낌 오시죠? 요런 지문들도 어디에 나올 수 있다? 듣기에 나올 수 있다라고 참고해 보시면 되겠네요. 십팔 번이었어요.
자, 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天黑的 날이요. 어, 깜깜해지는 정도가 점점점 어떻게 된다? 일러져요. 빨리 깜깜해진다. 이런 말이죠. 여러분 이건 결과잖아요. 왜 날이 빨리 깜깜해질까요? 어두워질까요? 자, B번 보겠습니다. 每年 매년마다 从六月二十二号起 여러분 起는요. 쉽게 얘기하자면 언제부터 시작해서 开始예요. 여러분들이 참 많은 걸 알아요. 근데 시험에는 다른 대체할 수 있는 표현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매년 유월 이십이일부터 시작해서 뭘 한다고요? 半, 어, 北半球的白天开始. 음, 북반구의 낮이 시작합니다. 뭐 하기 시작한다고요? 여러분 요거 어려워요. 오 급 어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逐渐 몰라도 문제 풀 수 있어요. 점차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예요. 점차, 점점점 짧아집니다. 유월 이십이일부터 북반구의 낮이 점점점 짧게 변합니다. 变短, 짧아지니 그 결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날이 빨리 어떻게 된다? 깜깜해진다, 어두워진다. 그래서 B와 C에 대한 원인이 있어서 그 뒤에 무엇을 도출할 수 있다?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요렇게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답 한번 더 읽어볼게요. 每年从六月二十二十二号起，北半球的白天开始逐渐变短。 그래서요. 보세요. 그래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를 도출할 수 있죠. 天黑得越来越早 형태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독해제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십구 번이었어요. 자, 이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那件事情, 그 일은요. 我们一直以为, 여러분 以为 뭐예요? 뭐뭐인 줄 알았다? 사실은 그게 아니었죠. 우리는 모두 그렇게 생각했어요. 他的错, 그죠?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했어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걸 포함하고 있습니다. 但 상반되는 내용. 하지만 后来才发现 나중에 비로소 발견되었죠. 是我们误会他了. 그를 오해했다고. 먼저 술어 위주로 먼저 잡아주셔야 되고요. 여러분 제가 이십 번 문제를 가지고 온 것은 요런 개사를 설명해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요 뒤에는요. 행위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땅히 그가 负 책임을 지다 全部 전부 책임 모든 책임을 져야 마땅히 져야 된다라고 뭐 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한 거죠. 그래서 연결되는 거 뭡니까? 이 일은요.
그의 잘못이라서 그가 모든 책임을 져야 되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했어요. 근데 상반되는 내용이 있죠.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된 거죠. 뭘요? 우리가 그를 오해했다라는 것을. 그래서 정답은 뭐예요? A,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B까지 마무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정말 정답 한번 읽어볼게요. 那件事情我们一直以为是他的错. 모두가 그의 잘못이라고 여긴 거죠. 그의 잘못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应该由他负全部责任.应该由他负全部责任. 이렇게 읽는 연습 너무 중요합니다. 마땅히 전체의 책임을 그가 져야 된다. 져야 된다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나중에 비로소 발견한 것을 보니 是我们误会他了. 우리가 그를 오해한 것이었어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 A, C, B까지 마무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독해제 이 부분에서 삼 부분. 여러분, 독해제 삼 부분은요, 제일 쉽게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독해제 삼 부분을 공략해라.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 독해제 삼 부분 꼭 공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팁이 있어요. 항상 별표 옆에 요렇게 보기가 있거든요. 질문을 먼저 확인하세요. 질문 먼저 확인하고 보기에 답이 있어요. 그래서 질문, 보기 확인하고 지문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 어려워요. 뭐뭐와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뭐뭐와 和로도 대체할 수 있고요. 跟으로도 대체할 수 있어요. 어제 저랑 오프라인 일 대일 수업하신 학우님들은 요거 바로 알 거예요. 其他는 기타죠. 民族는 민족이죠. 그래서 기타 민족과 相比 비교했을 때, 요 독해 부분은 제일 많이 나와요. 기타 민족과 비교했을 때 汉族, 한족은 어때요? 그래서 시간이 없으면 질문만 확인하셔도 되고요. 저는 보기를 좀 빨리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보기가 지문에 거의 똑같이 아니면 바꿔서 나오는 표현으로 나오거든요. 爱看京剧, 경극 보는 걸 좋아하거나 人数最多, 사람 수가 많거나 喜欢请客, 손님 대접하는 것을 좋아하거나 是少数民族, 소수민족이거나 다른 기타 민족과 비교했을 때 한족은 어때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중국에 소수민족이 많이 나오니까 이십일 번과도 같은 문제가 상당수 많이 나옵니다. 갈게요. 中国有五十六个民族. 여러분들 읽어내시면 수를 잡으세요. 중국에는요, 오십육 개의 민족이 있습니다. 其中 그 중에 汉族人的数量最多. 정답 나왔죠? 저는 여기까지 해석해요. 한족 사람들의 수량이 제일 많습니다. 그러면 A, B, C, D 다른 기타 민족과 비교했을 때 한족은 어때요, 여러분? 인원수가 많죠? 정답은 B번. 요렇게 마킹해 보시라는 거죠.
그러면 그 뒤에 거 해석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여러분 꾸역꾸역 해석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앞에서 정답이 나오면 더 이상 해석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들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기타 한족 사람 수의 수량이 제일 많습니다. 한족 이외의 五十五个民族, 한족 이외에 오십다섯 개의 민족은요. 요이 뭐뭐 때문에 人数较少. 여러분 이 较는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도부사예요. 정도부사예요. 比较예요. 근데 실제 독해는 이거 나오니까 较가 뭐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중요한 키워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십다섯 개의 민족은요. 수가 비교적 작기 때문에 습관상, 习惯上, 여러분 요거 너무 좋아요. 被叫, 누군가의 뭐뭐라고 불려요. 被叫做까지 연결하세요. 뭐뭐라고 불립니다. 뭐뭐라고 불립니까? 소수 민족이라고 불립니다. 被叫做少数民族 요런 좋은 표현들은 오 급에도 응용이 되니까요. 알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习惯上被叫做少数民族. 정답은 앞에서 나왔어요. 수가 제일 많죠. 그래서 인원수가 많다. 정답 B번. 이렇게 마킹해 보시면 됩니다. 이십일 번이었어요. 제일 좋은 건 저랑 같이 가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직접 문제를 풀어보고 내가 수를 제대로 잡았냐? 그러면 이 질문에서 모르는 제조가 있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과정들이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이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십이 번 먼저 질문하긴 하겠습니다. 他觉得 여러분 유명한 장소가 나오죠. 사실 저는 중국에서 계속 일을 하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장기간 휴가를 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운남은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 되면 꼭 운남은 한번 가보고 싶어요, 여러분. 음. 他觉得云南怎么样? 그가 생각했을 때 운남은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 북방은요 굉장히 건조합니다. 그래서 이거 干燥 이런 어휘들 알고 하셔야 돼요. 굉장히 건조합니다. 자, B번에 통으로 외우십시오. 风景美丽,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자, C번 너무 웃겨요. 제시어를 딱 보면 이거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富人很多, 부자들이 많대요, 여러분. 云南에 부자들이 많습니까? 이런 거. 이건 말도 안 돼. 처음부터 이렇게 마킹해 주시면 되겠고, 发展速度快, 발전 속도가 아, 快, 빠르거나 아니면 느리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발전 속도가 느립니다. 그러면 云南에 관한 그 사람의 느낌을 이야기하면 되겠죠. 여러분 요거 듣기도 많이 나옵니다. 쭉쭉쭉 갈게요. 한국어로 먼저 가겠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운남에 왔습니다. 운남성이라고 합니다. 我是第一次来云南省 말하면서 해보시면 좋겠죠. 자, 여기에 这里的风景很美. 여러분 정답 나왔죠. 정답 뭐예요, 여러분? B번. 선생님 진짜 독해 제삼 부분 이렇게 쉽습니까? 네. 빨리 질문만 하긴 하면 너무너무 쉬울 수 있어요. 여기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요. 자, 기호가요. A번이 아닌 이유는 干燥에 대한 상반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습윤하다, 습하다, 湿润.
湿润,湿润 요런 어휘들이 너무 중요합니다. 기후가 습하고요. 另外 이외에 当地人都很热情. 여러분 우리 현지인을 뭐라고 하죠? 当地人이라고 해요. 현지인이 굉장히 친절하고요. 将来如果有机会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将来如果有机会 저는 운남을 가고 싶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운남을 갔었거든요. 반드시 또 가고 싶대요. 그래서 我一定还要再来云南旅游. 다시 운남에 와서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쓰기 강의에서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수레를 꾸며줄 수 있는 부사의 서열은요. 부, 조, 개. 그런데 이거 보세요. 一定 부사, 还 부사, 하려고 한다, 要 조동사. 그런데 뒤에 또 누가 나왔어요? 부사. 언어라는 건요. 친한 관계로 이루어졌거든요. 제가 한번 따져볼게요. 운남에 와서 여행을 합니다. 来云南旅游. 다시 올 거예요. 再来云南旅游. 다시 와서 여행을 할 거니까 이 전체의 내용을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要가 들어가죠. 반드시 게다가 할 거예요. 그래서 언어가 이렇게 부조개가 있지만 어떤 문장에서는 조동사 뒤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단순히 부조개만 외우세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허용이 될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나중에 반드시 다시 운남에 와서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我一定还要再来云南旅游. 한 번 더 읽어보실까요? 我一定还要再来云南旅游. 이런 표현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서두에 시작할 때 风景很美 나왔으니까 더 이상 생각할 필요 없고요. 정답은 B번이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너무 좋습니다. 듣기에 나올 수 있어요. 자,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根据这段话, 이 대화문을, 이거는 根据는 근거로란 말이에요. 이 대화문을 근거로 해서 会议, 회의는 어떻습니까? 刚刚开始, 지금 막 시작했습니까? B번에요. 还没有结果, 아직 결과가 없습니다. 有许多记者, 많은 기자가 있거나 已经顺利结束, 순조롭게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 회의에 관한 이야기에 관련된 내용들만 듣거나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갑니다. 会议还没结束呢. 회의가 아직 마치지 않았습니다. 딱 그럼 해석하고 소거하세요. D번 소거하셔야 되겠죠. 一会儿 여러분 요거 독해 제일 부분에 빈칸 채워넣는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继续 부사예요. 계속이란 말입니다. 이따가 계속 토론을 할 겁니다. 所以 그래서 요것도 나올 수 있어요. 잠정적으로 어, 이번 이천이십사 년의 시험에 나왔는데 되게 어려운 어휘예요. 잠정적으로 暂时还不知道 아직은 모르겠어요. 结果会怎么样? 여러분 모른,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잠정적으로는 모르겠어요. 그럼 결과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你先别着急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有消息 어떤 소식이 있다면 我会第一时间 제가 첫 번째 시간, 우리도 그렇잖아요. 처음으로. 우리가 첫 번째 시간으로 처음으로 바로 通知你的 당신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가 不知道结果会怎么样. 그래서 결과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정답은요? 还没有结果 이렇게 B번으로 마킹해 보셔라. 이렇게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세요. 지금 제가 독해 제삼 부분을 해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영역에 나올 수 있는 빈칸 채우는 문제까지 이렇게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십삼 번이었습니다. 자, 이십사 번 보겠습니다. 这段话想, 아, 这段话告诉我们要. 어, 여러분 이거는 중심 내용이나 주제를 묻는 내용입니다. 이 대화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도록 알려주고 있습니까? 예의가 있어야 된다. 有礼貌. 제시어는 다 외우십시오. 有同情心, 동정심이 있어야만 합니다. 자, 여러분 요아의 별표. 이 간이라는 단어는요. 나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용감하게, 감히 뭐뭐하다, 용감하게 뭐뭐하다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한 번은 듣기 지문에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용감하게 表达 표현하다. 용감하게 표현하다, 敢于表达. 그죠? 자, 배우세요. 别人的优点, 다른 사람의 장점을 배우십시오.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이 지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자, 들어갑니다. 别人支持也好, 다른 사람이 지지해도 좋고요. 反对也好, 반대해도 좋습니다. 那是别人的事情, 그것은 다른 사람의 일입니다. 不是我们能决定的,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但是 그러나 如果我有什么看法, 우리가 어떤 견해가 있든지 或者意见, 어떤 일이 있다면 就应该表达出来, 우리는 마땅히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 표현해 낼 수 있어야만 합니다. 即使 독해 제일 번에 넣을 수 있어요. 설령 别人不同意,不支持 다른 사람이 동의하지 않고요. 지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至少 적어도 要让别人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알게는 해야 돼요. 我们的想法, 态度 우리의 생각이나 태도는 알 수 있도록 어떻게 된다? 应该表达出来가 단서가 되어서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면 이 지문은 알려주고 있으니까 용감하게 표현한다. 정답은 뭐예요? C. 이십사 번 문제 너무 좋아요.
관련된 어휘들 내 시험 보시기 전까지만 이렇게 잘 외워도 사 급에 충분히 자주 나오는 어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이십오 번, 이십육 번은요. 마지막에 단문이 세 개가 나와요. 단문이 세 개가 나오면서 질문이 각각 하나, 하나, 두 개씩 나옵니다. 그럼 제가 먼저 지문을 이해하기보다는 질문을 먼저 보라 그랬죠. 这段话主要谈什么? 이 대화문은 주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뭐 여러분 주제문, 중심 내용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이상, 꿈, 理想, 전공, 专业, 수입, 收入, 우정, 友谊, A, B, C, D 관련된 어휘를 외우십시오. 그러면 읽으면서 이 대화문이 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심 내용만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질문. 根据这段话, 이 대화문을 근거로 해서 人们对什么, 사람들은 무엇에 대해서 不够重视, 충분히 중시하지 않습니까? 무엇에 대해서 충분히 중시하지 않습니까? 健康, 건강, 安全, 안전, 怎么去做, 어떻게 가서 해야 되는지. 自己的, 여러분 아까 优点 나왔어요. 缺点은 뭡니까? 단점. 사람은 무엇에 대해서 그렇게 충분히 중시하지 않습니까? 그것만 찾아보시면 되겠죠? 자, 가겠습니다. 说到理想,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요. 人们很自然的就会想到, 사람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요? 我将来想干什么? 내가 장차 무엇을 하고 싶을까? 想成为一个什么样的人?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을까? 과학자, 科学家, 선생님, 老师, 의사, 医生, 경찰, 警察。其实, 하지만 明白想自己想做什么, 자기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아는 것이 很重要, 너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知道怎么去做, 어떻게 가서 하는지를 아는 것이 更为关键, 가장 관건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기 자신이 뭘 하고 싶은지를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어떻게 가서 해야 되는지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여러분 아까 제가 否则 나온다고 그랬죠. 위치, 그렇지 않으면 이 앞에 있는 걸 하지 않으면 理想就永远只是理想. 꿈은요, 영원히 단지 꿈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빈칸 채워넣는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아쉬운 건 可惜. 아쉬운 것은요. 人们往往对这一点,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똑같죠 여러분. 不够重视 바꿔서 重视不够 뭡니까?
충분히 중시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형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这一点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죠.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그것도 고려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아는 것도 제일 중요한데 그것에 대해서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중시하지 않습니다. 정답 딱 나왔어요. 그럼 묻겠습니다. 이십오 번은요. 무엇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정답 A번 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십육 번은요. 무엇에 대해서 충분히 중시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이거는 보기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키워드를 딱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 목요일부터 시작해서 목요일 듣기 있었고요. 어제는 일 대일 어, 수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독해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이월, 삼월도 매달 시험 전에는 이렇게 좋은 문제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실 수 있도록, 합격하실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릴 거니까요. 오수 중에서 충분히 공부하셔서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이 바라는 HSK 합격을 꼭 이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어, 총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저녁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아버님도요. 주말 잘 보내세요. 음, 안녕. 내일 시험 잘 봐요. 大家加油. 감사해요. 저도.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어, 화이팅이에요. 음, 내일 시험 잘 보세요. 안녕.